안녕하세요. 다년간의 노하우로 자동차 정보와 자동차 보상 지식을 공유해드리는 자동차 보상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안녕하세요. 고속도로에서 큰 사고를 당하여 보험사와 사고차 보상을 진행 중인데 보험사에서 전손 처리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저는 고속도로에 정상적으로 주행을 잘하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오던 상대방 차가 제 차와 충돌하였습니다. 상대방 백 퍼센트 과실 사고입니다. 도요타 센터에서 수리비가 삼천만 원 넘게 나오며 수리할 경우 이 개월 이상 걸린다고 합니다. 업무상 차가 꼭 필요한데 부상 치료 후 퇴원하면 당장 차가 있어야 하며 사고차를 수리하여 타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상대보험사에서 시세를 터무니없이 제시합니다. 중고차 시장 지인에게 물어보니 그 돈으로 비슷한 차를 구매할 수 없습니다. 처음 큰 사고를 당하여 보험사 말이 맞는 말인지 틀린 말인지 잘 몰라 지인에게 물어보기도 하고 에스엔에스, 미디어 등 인터넷으로 검색하여 보았지만 헷갈리기만 합니다. 지인분의 소개로 자동차 보상쌤티비 시세불만 해소 방법 영상을 보고 상담을 드립니다. 사고사진, 사고 블랙박스 영상, 차량 스펙을 카톡으로 전송하였습니다. 확인하여 주실 수 있나요?
네네, 확인하여 보겠습니다. 사고 블랙박스 영상을 보면 캠리는 고속도로 이 차선에서 정상적으로 잘 가고 있는데 후미 우측에서 상대차가 알 수 없는 원인으로 중앙분리대를 충돌을 하고 튕기면서 캠리의 우측 뒤엔더 부위를 충돌하여 캠리는 갑작스러운 충격으로 회전되면서 우측 가드레일과 충돌하여 전면부 및 후면부 양측 방이 심하게 손상된 사고입니다. 나는 잘 가고 있는데 하루아침에 날벼락을 맞은 안타까운 경우입니다. 차량은 도요타 캠리 이 점 오 엘이 하이브리드 모델이며 센터 수리비 견적은 약 사천만 원, 자차가액 이천구백만 원, 중고 시세 삼천오십만 원으로 확인됩니다. 수리는 가능하지만 경제적 전손에 해당이 됩니다. 수리할 가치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상대보험사에서 보상금액은 자차 차량가액을 기준으로 제시한 것으로 보이며 이것은 소비자의 입장을 무시한 일방적인 통보로 보입니다. 가액 대비 시세 차이가 백오십만 원, 적은 돈인 것 같지만 막상 아무런 잘못 없이 사고 피해를 당하면 감정의 골이 깊게 되어 합의점을 찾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요지부동인 담당자를 만나면 속된 말로 더 환장할 노릇이죠. 보험사 하자는 대로 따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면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다른 방법이 있다면 대신하여 보험 처리를 하여 주실 수 있나요? 사고차 보상 문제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보험사와 통화를 하는 것도 큰 스트레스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손해사정사 처리 의견입니다. 보험사는 한 푼이라도 덜 주려 하고 소비자는 한 푼의 손해라도 줄이려고 하는 것으로 보이지만 서로 명분이 있습니다. 보험사의 명분이 말도 되지 않는 왜곡된 개인적인 견해는 참으로 위험합니다. 보험사는 공정성, 적정성, 객관성을 우선으로 하여 보상을 하여야 합니다. 캔님님의 경우 보험사의 왜곡된 감정적 대응을 적절하게 조정하여 이를 바로잡아 차량 대금은 시세 보상으로 렌트비, 취등록세 또한 받아내어 원만히 신속하게 마무리하여 드린 사례입니다. 차량가액 대비 중고 시세 차이를 잘 알아야 나의 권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일반 소비자가 자주 사고를 당하는 것도 아니고 본인의 업무도 바쁜데 학습하여 보험사를 상대하는 것은 말처럼 쉬운 일이 결코 아닙니다. 갑작스런 사고로 곤경에 처했다 하더라도 용기 잃지 마십시오. 길은 있습니다. 누가 어떻게 인도하느냐가 중요하겠죠. 상담을 주시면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내용에 공감하시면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고맙습니다.